탈피. 누군가 지금이야! 라고 외친다. 등딱지가 열리며 꽁무니부터 쑥 빠져나온다. 벗어놓은 허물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내가 저렇게 생겼다고? 인상을 찌푸리며 도망쳤다. 그리고는 잊어버렸다. 준비해. 곧 시작될 거야. 그때 그 목소리를 따라 나는 탈피했던 장소로 돌아왔다. 굳게 잠긴 나를 닮은 빈집. 툭툭 건드려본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라고? 비밀번호를 잊으셨나요? 처음 온 손님처럼 헤매다가 들어간다. 멈춘 시계가 깨어난다. 작은 방들이 여럿 있다. 아이들의 어린 시절, 키우던 식물의 절정, 두서없이 풀어놓은 감정, 이루지 못한 수많은 계획, 읽었던 책들, 아끼는 문장들. 내 것이면서 내 것이 아닌, 반가우면서도 불편한, 다소 복잡한 심경. 그것들은 몸에 맞지 않은 옷처럼 겨드랑이가 끼고 바지 길이는 짧다. 나는 새로운 모습으로 단장한다. 인적이 뜸해 적적한 집에 들앉아 글을 쓴다. 집안일 하던 앞치마를 벗고 매력적인 외피 찾기에 분주하다. 나를 엿보고 있던 노인의 형상을 한 동물이 뛰어나와 오늘은 얼마나 썼지?
이가 하나도 없는 잇몸을 드러내며 비웃는다. 천년만년 살아서 능구렁이 같은 노인이, 눈이 100개쯤은 달린 노인이 주변을 어슬렁거린다. 고요한 침묵 위로 껍데기가 수북하게 쌓인다. 계속되는 탈피.